얘들아, 그만 싸워! 초등학교.
야, 이게, 이게 너.
선생님이다. 얘들아, 닥쳐. 중학생! 얘들아, 맞고 싶니?
미안해. 아, 미안해.
<laughs>
아이고, 아니, 컸네.
야, 이제 고등학생.
야, 이게.
<laughs> 너네 봉사 다섯 시간이야.
아, 우리 안 싸웠어. 우리 친하지.
이제 대학생.
이게, 이게 존나.
너네 학교에서 쫓겨나고 싶니?
야!
참고로 여기 서울대다. 여기 참고로 서울대다.
경찰서, 경찰서! 아니, 우리 공부 그렇게.
자, 이제 삼십 대.
야, 야.
백 세까지 찍을 거야.
경, 경찰서 갈래?
삼십 대.
어, 뭐, 야, 사람들 오르는.
삼십 대야.
응. 여기 갖고라고 내가 못했잖아. 말하네. <laughs> 야, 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네가 먼저 안 갚았잖아. 네가.
엄마다. 너네 둘은 자매야.
어? 어, 어.
너는, 아니야. 너네 둘은 자취방에서 친구랑 같이 살고 있는데 엄마가 잠깐 왔었어. 싸우고 있어야지.
야, 야, 네가 먼저 네가 먼저 그랬잖아.
얘들아, 뭐하니?
아니.
사십 대! 사십 대! 사십 대!
야, 우리 진짜 경찰서 가자. 따라와. 따라와.
니나 따라.
따라와.